네, 이번에 STVFC에서 새롭게 선수 모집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는 약간 다르게 할 계획이에요. 어떻게 할 거냐면 오전 8시부터 10시 용마산 폭포공원에서 똑같이 운행이 진행되고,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아마추어 선수들이 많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이제는 약간 다른 게 실제로 선수분들 중에서도 몸을 만들고 싶고 저희와 함께 운동을 하면서 팀으로서 함께 운동을 하고 시합들도 뛰고 훈련들도 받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 기구들을 사용하실 수 있고 헬스장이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오른쪽에 보이는 센서 훈련까지도 같이 이렇게 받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런 훈련들을 다 받을 수 있고 관리를 받으면서 주 4회 운동을 하게 될 거고, 경기를 잡을 수 있을 때마다 잡아서 실제로 경기까지 뛰면서 감각을 올릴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저희가 테스트 자체는 7월 중순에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래 구글 링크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고, 저희가 STV를 운영하면서 STV 내 안에서 잘하는 선수들은 저희가 현재 가지고 있는 링크, 스웨덴 프로 4부 리그까지가 프로리그인데 스웨덴을 보내는 경우도 있고, 혹은 선수들이 잘할 경우 제가 아는 지인 에이전트들에게 연결해줘서 그분들을 통해서 독일이라든가 뭐 다른 곳을 소개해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정말 잘하는 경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추천을 해주지만, 그게 아니라 다시 몸을 만들고 싶거나 재기하고 싶으신 분들도 테스트에 한번 참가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신청서는 이 아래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신청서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TVFC는 어떤 팀인가요?
네, STVFC는 우선 Share the Vision Football Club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팀이고요. 저희 팀은 꿈과 희망을 나누면서 축구를 하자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아마추어나 선수 출신들이 누구나 도전을 할 수 있고 본인이 정말 축구를 좋아하고 사랑한다면 저희 팀에 들어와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팀이고요. 저희 팀이 추구하는 방향이나 저희가 가고 싶은 방향은 기존에 없던 방식으로 축구를 즐겁게 하고 즐겁게 보고 서로 비전을 공유하면서 나아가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